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최근 북한 원산 앞바다에서 선박 간 환적으로 추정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한반도 서해에서 주로 이루어지던 불법 환적이 동해에서도 발견된 건데 최근 북러 간 협력 강화 분위기와 맞물려 더 주목됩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원산 앞바다를 촬영한 고화질 위성사진에 선체를 맞댄 대형 선박 두 척이 보입니다. 지난 3월 말 에어버스가 촬영해 최근 구글얼스에 공개된 이 위성사진들에 나타난 선박 두 척은 길이가 각각 145m와 100m로 적재함에는 석탄으로 보이는 검은색 물체가 실려 있습니다. 특히 한쪽 선박에 장착된 크레인이 바로 옆 선박의 적재함 위로 뻗어 있습니다. 한쪽 선박에서 다른 쪽 선박으로 물건을 옮겨 싣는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주변에 있는 부두를 놔두고 굳이 바다 한가운데서 어려운 환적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들이 검은색 물체, 즉 석탄 추정 물체를 주고받는다는 점에서 과거 유엔 안보리 등이 지적한 선박 간 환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은 지난해와 올해 발행한 보고서에서 북한 서해 해상을 새로운 북한의 환적지로 지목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서해가 아닌 동해에서도 매우 유사한 움직임이 포착된 겁니다. 유엔 안보리는 지난 2017년 북한의 핵실험 도발에 따라 채택한 결의 2375호 11조를 통해 북한이나 북한을 대리하는 선박이 어떤 물품도 건네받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최근 한반도 동해바다가 북러 간 협력 강화 분위기와 맞물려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북한과 러시아가 무기와 석탄, 유류를 거래하는 주요 항구가 한반도 동해와 러시아 극동 지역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근 한국 정부는 대북 제재 위반을 이유로 최근 한국 남해 해상을 지나던 선적 미상 선박 선라이즈 1호를 억류했는데 한국 언론은 이 선박이 러시아를 출발해 중국으로 향하던 중 북한 동해의 한 항구를 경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시 선라이즈 1호에는 석탄과 철광석 등 대북 제재 금수품이 실린 것으로 전해졌는데 북한에서 선적한 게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전문가들은 러시아와 중국의 비협조적인 태도로 이 같은 안보리 결의 위반 사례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So that designation seems no longer possible since the P5 can no longer agree at the Security Council and specifically the DPRK committee. So when it comes to implementing the sanctions, it's left up to countries now and blocs such as the European Union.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은 최근 잇따라 발사한 미사일들을 초대형 탄두 미사일이나 다탄두 미사일이라면서 성공했다고 주장했지만 미국 내 전문가들은 실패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면서 북한은 아직 관련 역량을 보유하지 못한 것으로 진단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잇단 실험 실패 속에서도 많은 것을 배웠을 것이라며 앞으로도 기술 개발에 매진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대외관영 조선중앙통신은 2일 미사일 총국이 신형 전술탄도미사일 화성포 11다 4.5 시험 발사를 성공적으로 진행했으며 신형 미사일은 4.5톤급 초대형 탄두를 장착하는 전술탄도미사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한국군 당국은 발사한 두 발 가운데 한 발은 평양 인근에 추락해 실패했다면서 북한의 발표는 기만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사일 전문가인 반벤디펜 전 국무부 국제안보 비확산 담당 수석 부차관보 역시 한국 측의 분석대로 북한의 발사는 실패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And the North Koreans didn't provide any substantiation of that. They didn't provide any video. They didn't provide any details about what the impact area was, et cetera.
실제로 북한은 2일 화성포 11다 4.5 시험 발사 사실을 대외 매체인 조선중앙통신에만 게재하고 주민들이 보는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에는 싣지 않았습니다. 관련 사진도 공개하지 않았는데 북한이 성공했다고 주장하는 무기시험을 대내 매체에서 보도하지 않은 것은 한국 군 당국의 분석처럼 평양 인근에 추락했기 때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북한은 지난달 26일에도 여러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다탄두 미사일 시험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고 주장했지만 한국 합동참모본부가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해당 미사일은 상승 단계부터 동체가 비정상적으로 흔들리는 현상을 보이다가 폭발하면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마이클 오헨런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이 같은 한국과 북한의 상반된 평가와 관련해 북한의 독재 체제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한국은 성공과 실패를 있는 그대로 제시하지만 북한은 독재적이고 전체주의적인 방식으로 그들이 주민들에게 들려주고 싶어하는 메시지만 전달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오헨런 선임연구원은 그러면서 북한은 지속적으로 기술을 개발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And I think it will keep devoting a lot of resources to this and will keep doing a lot of testing. So over the next few years, I would expect that North Korea will get better at MIRV technology.
북한이 최근 잇따른 발사 실패에도 불구하고 성공이라고 주장하며 북한 주민들을 속이는 것은 북한 내부 불안정 때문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Kim Jong-un is facing a lot of challenges internally, a fair amount of instability. He's trying to manage that through his interactions with Putin and so forth. But he can't really afford to have it announced that 2 out of 3 of his most recent missile launches were failures. I think he's quite prepared to deceive his people with claims of successes when in fact, apparently 2 of those launches were failures.
VOA 뉴스 안준호입니다.
캐나다가 북한이 주장한 지난 1일 새로운 유형의 전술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포함해 북한의 지속적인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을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한국 주재 캐나다 대사관은 2일 사회연결망 서비스 X를 통해 최근 북한이 닷새 만에 또다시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한 것과 관련해 이 같은 행동은 인도태평양의 안전에 중대한 위협이 된다며 이같이 규탄했습니다. 앞서 북한은 지난달 26일에 이어 닷새 만인 지난 1일 황해남도 장연 일대에서 동쪽으로 탄도미사일 두 발을 각각 발사했습니다. 북한은 이와 관련해 초대형 탄두를 장착한 신형 전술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지만 한국 군 당국은 북한의 발사 실패 등을 지적하면서 북한의 발표는 기만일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북한과의 금융거래에 대한 주의를 당부하며 광범위한 규제 조치를 준수할 것을 금융기관들에 촉구했습니다. 북한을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관련 고위험 국가로 재지정한 국제기구의 결정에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재무부가 돈 세탁 등 불법적인 금융거래와 관련해 북한을 고위험국으로 유지하기로 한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 FATF의 최근 결정을 미국 금융기관들에 통보했습니다. 재무부 산하 금융범죄단속반은 3일 보도자료를 통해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가 북한의 국제금융 연결성이 증가하고 있음을 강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북한이 여전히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 방지와 관련된 심각한 결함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과 북한의 대량 살상무기 확산 및 자금 조달과 관련한 불법 활동이 중대한 위협을 가하고 있다는 점에 대한 우려를 다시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는 국제금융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관할권에 이러한 위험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말고 북한에 대한 대책을 다시 시행하고 집행할 것을 지속적으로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금융범죄단속반은 또 북한과 이란, 미얀마는 여전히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의 대응 조치 대상인 고위험 관할권 목록에 그대로 남아있다면서 특히 금융기관들이 북한이나 이란 금융기관을 위해 직간접적으로 계좌를 개설하거나 유지하는 것을 제한하고 금지한 미국의 광범위한 규제 조치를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FATF는 지난달 26일부터 28일까지 사흘간 싱가포르에서 열린 총회를 마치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특히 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 방지 노력과 관련한 위험 등급에서 최고 수준인 대응 조치를 요하는 고위험 국가로 지정돼 있는 북한과 이란, 미얀마의 지위를 그대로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산하기구로 자금 세탁 방지와 테러 및 대량 살상무기 확산 자금 조달 척결을 목표로 창설된 국제자금 세탁 방지기구는 지난 2011년 주의 조치국이던 북한을 고위험 국가로 상향 조정한 뒤 이 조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북한 담당 국장을 지낸 앤서니 루지에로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국장은 최근 VOA에 미국 정부가 북한인과 북한 기업만 제재하지 말고 중국과 러시아의 조력자들을 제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You have really minimal sanctions when the sanctions primarily focus on North Koreans, North Korean companies, North Korean individuals, and others. And when it doesn't focus on the banks, the companies, and the individuals, primarily in China and Russia, that are aiding North Korea sanctions evasion, then you get these kind of loopholes that North Korea can continue to exploit.
북한은 국제자금 세탁 방지기구의 자금 세탁 관련 고위험국 지정에 강하게 반발해왔습니다. VOA 뉴스 김현규입니다.
다음 주 워싱턴에서 열리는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에 앞서 나토가 북한과 러시아의 새로운 조약 체결 등 관계 강화에 대한 우려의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나토 공보실은 3일 관련 사안에 대한 VOA의 질문에 북한과 러시아가 유사시 상호 지원 등을 담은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조약을 맺으며 관계를 격상하는 데 대해 옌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은 매우 큰 우려를 표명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지난달 27일 나토 본부에서 카야 칼라스 에스토니아 총리와 기자회견을 열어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 문제를 지적하면서 워싱턴에서 개최되는 이번 나토 정상회의에서 글로벌 파트너, 특히 인도태평양 파트너와 유럽연합에 대해서도 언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략 전쟁을 벌일 수 있도록 북한이 무기와 탄약을 러시아에 제공하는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전은 지역적인 것이 아닌 세계적인 것이며 따라서 우리는 워싱턴 정상회담에서 아시아 태평양 파트너들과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주 미국 워싱턴에서 개최되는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의 의제는 모두 한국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스티븐 세스타노비치 전 구소련 주재 미국 대사가 평가했습니다. 세스타노비치 전 대사는 3일 VOA와의 통화에서 나토와 그 파트너들은 유럽과 동아시아 안보가 깊이 얽혀있고 특히 참석하는 모든 정상들이 러시아와 북한의 새로운 거래에 대한 우려를 표명할 것이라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게리 세이모 전 백악관 대량살상 무기 조정관도 나토 회원국들이 북러 관계, 특히 북한이 러시아에 무기와 탄약을 공급하는 문제와 대응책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아시아태평양 4개국 AP4 국가들의 나토 정상회의 참여는 정치적 상징성 이상의 의미가 있으며 한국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간접 군사 지원을 확대하는 방안이 논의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북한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마스의 공격을 물질적으로 지원한 것이 확실하다고 미국 최대 유대인 단체이자 법률사무소인 반명예훼손연맹 ADL의 조너던 그린블랫 최고 경영자 CEO가 밝혔습니다. 지난해 10월 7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피해를 본 미국인들이 북한과 이란, 시리아를 상대로 법원에 제기한 소송의 대리인인 ADL의 그린블랫 CEO는 3일 VOA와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린블랫 CEO는 이어 하마스의 공격에 북한산 군수품이 사용되고 북한이 훈련 및 기술 지원을 했다는 증거들이 있으며 다른 피해자들의 추가 소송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을 상대로 한 소송의 어려움을 지적하면서도 하마스의 추악한 공격에 북한과 같은 나라가 어떻게 물질적 지원을 했는지 대중들이 보도록 법정에서 증명하고 역사를 바로잡는 정의를 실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제뉴스입니다. 미국 국토안보부가 지난 주말 전세기를 띄워 중국인 불법 이주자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냈다고 발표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2일 보도자료를 통해 중국 당국과 협력해 해당 과정을 진행했다면서 이같이 밝히고 이번 조치는 2018년 이후 처음으로 대형 전세기를 동원한 사례라고 설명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어 대상자 등에 관한 세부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번 조치는 불법 이민과 인신매매를 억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미국과 중국이 협력하고 있다고 밝히고 앞으로도 송환을 위한 추가 항공편이 있을 것이라면서 중국 당국과도 계속 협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중국으로 돌아간 인원은 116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남부 국경 불법 월경자 중에서 중국인의 비중이 커지고 있다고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3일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해제한 2022년 12월 이후 지난해까지 5만 명 이상이 미국에 밀입국했으며 올해 들어서는 지난 5월까지 미국 멕시코 국경에서 체포된 중국인 밀입국자가 16,270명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과 긴장 완화를 위해 2일 필리핀 마닐라에서 테레사 라자로 필리핀 외교차관과 중국의 천샤오둥 외교부 부부장이 대표로 참석하는 남중국해 문제 양자협의 메커니즘 9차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필리핀 외무부는 이날 회담 뒤 성명을 통해 양측이 솔직하고 건설적인 논의를 했으며 해당 상황을 관리하기 위한 대책 마련에 상당한 진전이 있었지만 여전히 중요한 이견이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라자로 차관은 천 부부장에게 필리핀은 남중국해에서 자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주권과 주권적 권리, 관할권을 수호하는 데 있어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외교부도 보도자료에서 양측이 남중국해 상황에 관해 솔직하고 건설적인 의견을 교환했으며 중국은 런 아이자오 등 난사군도와 부근 해역에 대한 주권적 권리와 관할권을 갖고 있음을 거듭 강조했고 특히 필리핀이 해상 권리 침해와 도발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중국 해경이 지난달 남중국해 세컨드 토머스 암초, 중국 이름으로 런 아이자오, 필리핀 이름으로 아융인의 보급 임무를 수행하던 필리핀 해군 선박을 공격해 필리핀 군병사 한 명의 손가락이 절단되는 등 부상자가 발생해 긴장이 높아진 가운데 열렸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의 약 90%에 대해 영유권을 주장하며 주변국들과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주도하는 상하이 협력기구 SCO 정상회의가 3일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수도 아스타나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정상회의는 개막 첫날 회원국 정상들 사이의 양자회담 등 부대 행사로 시작됐습니다. 로이터와 AP통신은 크렘린궁 발표를 인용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날 카자흐스탄 대통령이 주최하는 비공식 만찬에 앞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 등 여러 나라 정상들을 만났다고 전했습니다.
4 с лишним миллиарда.
또 시 주석은 카심 조마르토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과의 회담 뒤 공동 기자회견에서 카자흐스탄의 브릭스 가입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브릭스는 중국과 러시아가 주도하는 신흥 경제국 연합체로 브라질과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5개국으로 출범한 뒤 지난해 이란과 아랍에미리트, 에티오피아, 이집트 등이 가입하면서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SCO는 중국과 러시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 우즈베키스탄 등 6개국이 지난 2001년 결성한 정치, 경제, 안보 협의체로 이후 인도와 파키스탄, 이란이 합류해 9개 회원국이 활동하고 있으며 이번 회의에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적극 지원한 벨라루스가 SCO에 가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 북부 지역의 한 힌두교 행사에서 2일 압사 사고가 발생해 최소 121명이 사망했습니다. 로이터와 AP통신 등에 따르면 이날 참사는 뉴델리에서 남동쪽으로 200km 떨어진 우타르프라데시주 하트라스 지역의 한 마을에서 발생했습니다. 우타르프라데시주 경찰은 행사에 당초 허용된 8만 명보다 3배 이상 많은 25만 명이 몰렸으며 행사 뒤 참가자들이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앞다퉈 행사장을 빠져나가려다 참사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목격자들은 힌두교 연사들이 행사장을 떠나자 수천 명의 신도들이 환호하며 이들의 차량으로 달려가면서 앉아있던 다른 참가자들이 밟히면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주 당국은 3일 현재 121명이 사망하고 31명이 다쳤으며 사망자 대부분은 여성과 어린이들이라고 밝혔고 인도 경찰은 행사 주최 측 과실이나 안전 조치 문제에 대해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인도에서는 지난 2013년에도 힌두교 행사에서 압사 사고로 최소 115명이 사망하는 등 종교 행사와 관련한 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제뉴스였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